둥근무늬 낙엽병이 있으면은 이렇게 점이 박혀 있어요. 조그맣게 점이 보여요. 근데 지금 그런 현상은 제가 다른 밭을 이렇게 봐도 좀 찾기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 근데 탄저병은 습하고 온도예요. 고온이고 습할 때 걸리는 거예요. 근데 9월달 온도가 30도 이하로 지금 떨어지지 않잖아요. 그래서 탄저병 예방해야 되는데 거기에 써야 할 농약들은 어떤 것인가, 그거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?
오랜만에 또 찾아뵙는데 요즘 이제 감 한 달 정도 있으면 이제 수확할 시기 되잖아요.
네네.
근데 다른 것들은 크게 문제될 거 없어 보이는데 비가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 또 올 것 같기도 하고.
네네.
그럼 이제 주의할 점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여쭤보려고 왔어요.
금년 같은 경우는 다른 집도 충이 좀 덜한 것 같아요. 모든 과일에 충은 덜한데 지금 마지막에 수확기 한 달 정도 남았는데 비가 지금 계속 오고 있어요. 그러고 한꺼번에 많이 오고 수도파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그냥 뭐 20mm, 10mm, 5mm 이렇게, 이러다 보면은 이 습도가 굉장히 높아져요. 그러고 온도가 아직 안 내려가요. 계속 뭐 30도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 가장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탄저병이에요. 탄저병이 작년, 재작년에 그 심했죠. 모든 사과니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가격이 뭐 폭등했잖아요.
네.
그때 역시 감도 가격이 좋았어요. 그때 아마 초기에는 뭐 감도 굉장히 풍성하고 좋아서 올해 감값이 나쁠 것이다 했는데 마지막에 감이 다 떨어졌죠. 그때 이제 탄저병이었어요. 그래서 올해도 지금 그런 현상이 날씨가 예고가 돼요. 지금 일주일 정도 계속 흐렸고 다음 주에도 보니까 하루 이틀 빼고는 비가 지금 잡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남부지방이나 중부지방 지금 다 그렇거든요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. 지금 이렇게 잎을 밑에서 위로 보시면은 이렇게 둥근 무늬 낙엽병이 있으면은 이렇게 점이 박혀 있어요. 조그맣게 점이 보여요. 근데 지금 그런 현상은 제가 다른 밭을 이렇게 봐도 좀 찾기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 근데 탄저병은 습하고 온도예요. 고온이고 습할 때 걸리는 거예요.
근데 9월달 온도가 30도 이하로 지금 떨어지지 않잖아요.
네.
그래서 탄저병 예방해야 되는데 거기에 써야 할 농약들은 어떤 것인가, 그거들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탄저병이라고 해서 탄저병 약만 쓸 필요는 없어요. 둥근무늬 낙엽병하고 같이 치료로 들어가야 돼요. 그죠? 탄저병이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침투성 약을 써야 돼요. 예, 카브리오 A 요것이 있고, 요거 이제 신물질이죠. 버픽스. 농약을 갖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버픽스를 쓰는 게 좋아요. 이거는 아직까지 한 번도 우리나라에서 쓰지 않았던 신물질이에요. 여기도 써 있어요. 이게 강력한 신규 살균제라고 써 있어요.
아,
살균제는 살균제인데 작용 기작이 좀 틀리다는 거죠.
음,
그러면은 우리가 계속 썼던 것보다는 안 썼던 걸 쓰는 게 좋아요. 다만 약이 이미 구매해 놓은 게 있다 하면은 카브리오를 우리가 많이 썼기 때문에 이것이 있으면 이걸 쓰시고, 없을 때는 신물질 개발된 것을 쓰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쓰시고, 지금 충이 올해 없기 때문에 비싼 약을 쓰지 마세요. 충은 그냥 이게 데시스모 가장 싸잖아요. 그죠? 데시스 요거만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 말고 다음 주에 비가 내리고 나서는 마지막 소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, 충제하고 살균제하고 같이 섞어서 마지막 소독을 해주시면은 탄저병 예방이 아니죠. 이제 치료하고 둥근무늬 낙엽병 치료는 될 것 같아요.
음,
네. 지금 저희들 같은 경우는 소독을 올해는 지금 3번을 했어요. 어떻게 했냐면은 한 번은 예방약, 두 번째도 예방약을 썼어요. 왜 그러냐? 제가 소독을 하는 시기를 굉장히 잘 맞췄어요. 올해는. 이 일 저 일 하다 보면은 소독하는 시기를 놓칠 수가 있는데 두 번 다 예방약만 썼어요.
음.
왜? 시기가 맞았기 때문에. 시기를 놓쳤다 할 때는 치료약을 써야 돼요. 근데 시기를 잘 맞췄다 하고 내가 판단이 될 때는 예방약만 써도 돼요. 예방약이 가장 싸기 때문에 그렇게 썼고, 한 번은 어떻게 썼냐 하면은 지금 가끔 보면은 이렇게 줄기가 하나씩 죽은 게 있을 거예요. 저걸 볼까요?
예, 저기 죽었네요.
네, 저게 죽었죠. 저게 갈색 날개의
음,
매미충이 들어가서 알을 깠기 때문에 저기가 죽은 거예요. 저것이 발견되고 나서 저거만 치료를 해야 되겠다, 소독을 해야 되겠다는 판단을 해갖고, 저희들 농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경사가 심하기 때문에 뭐 기계 소독을 못해요. 다 인력으로 소독을 하는데, 세 번째는 치파렐리로 금방 소독을 했어요. 그건 뭐 이틀이면 여기서 마칠 수 있어요. 제가 거의 소독할 때 일주일을 써요. 5톤을 뿌리는데 계단이고 경사가 심하기 때문에 다 줄로 해야 돼요. 그래서 치파렐리를 쓰면은 소독이 굉장히 빨라요. 그래서 저거를 잡기 위해서, 저건 충이잖아요, 그죠? 그래서 갈색 날개 매미충, 선녀벌레 요것이 좀 보이길래 저걸로 했어요. 그러고 나서 딱 멈추더라고요.
그러니까 부분 부분 보이는 데만 소독하셨다는 거잖아요.
아니, 전체 다 했지만 치파렐리는 굉장히 뭐 소독약을 5배로 강하게 치지만 그 약은 굉장히 조금 들어가요.
아,
그냥 휙 뿌리면은 미세하게 살포가 되기 때문에 그냥 닿기만 해도 그 충들은 다 죽어요. 그래서 그렇게 세 번을 했고, 이번에 이제 이 마지막으로 소독을 할 거예요. 왜냐하면 둥근무늬 낙엽병하고 탄저병을 한꺼번에 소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둘 중에 하나 쓸 거예요.
음,
이번에 한 번도 제가 버픽스를 안 썼기 때문에 올해는 버픽스를 쓸 겁니다.
음,
그리고 가장 싼 데시스 요렇게. 그리고 이제 비가 계속 또 다음 주에 또 잡혀 있다, 그 이후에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케어스를 써서, 케어스를 쓰면은 확실히 오래 간다는 것이, 뭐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제가 케어스를 두 번 다 썼어요. 써보니까 확실히 이 약효가 오래 가는 걸 제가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약이 잘 안 지워져요, 비가 조금씩 와도.
음.
그래서 케어스하고 요 두 개에 살균제, 살충제 요렇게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올해는 좀 감값 좀 비쌌으면 좋겠어요. 작년에 너무 뒤통수를 맞아서.
감값이 비싸고 이런 것보다 저는 더 중요한 것은 감 경매 시기를 조금은 늦춰야 된다. 늦추고 좀 마지막까지 정말 잘 익은 감이 나올 때까지 경매를 진행해 줘야 되는 것이 우리 그 농민들을 위해서 기관이나 이런 데서 꼭 협조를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마지막에 11월 다 돼갖고 나오는 감들이 있어요. 작년에 11월 중순까지도 감을 땄잖아요. 왜 그러냐면 이 고온 현상이 계속 갈 경우 감이 그렇게 쉽게 잘 안 익어요. 그러면 완숙된 감을 우리가 땄을 때 감도 줄지도 않고 어떤 감을 깎아도 맛있잖아요.
그러기 위해서는 덜 익은 감이 좀 일찍 나온다고 해서 그것을 고가에 매입을 해주는 것 그 자체가 없어져야 돼요. 예, 그거 좀 일찍 나오는 감들 고가로 매입해 주는 거, 이걸 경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굉장히 주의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.
몇 년 동안 계속 그런 현상이 발생했으니까.
몇 년 동안이 아니라 뭐 수십 년 동안 지금 진행된 거예요, 그게.
네.
왜냐하면 우리 경매장으로 감 좀 많이 갖고 와라 이런 뜻인데, 그것은 장기적으로 맛없는 꽃감을 만들게 하는 가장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어요.
음,
그러면 결국은 농민이나 경매를 진행하는 분들이나 다 결과적으로 손해라 이거예요. 왜? 덜 익은 감은 아시잖아요. 맛이 없잖아요. 꽃감을 만들었을 때 덜 익은 감으로 하면은 굉장히 많이 줄고 맛없고, 그거는 정말 우리가 개선돼야 할 사항이라고 봐요.
뭐, 모쪼록 비 이런 거 좀 잘 관리해서 탄저 안 오셨으면 좋겠네요.
네.
네.
올해 뭐 요렇게 한번 하시면은 날씨가 그렇게 뭐 병충해가 좀 덜한 해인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마지막까지 잘 관리하셔서 풍성한 수확 얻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